탁, 탁, 슝! 넘어지지 않고 자전거를 가르칠 수 있는 특별한 방법이 있습니다. 마틴의 자전거 학교.
안녕하세요. 마틴의 자전거 학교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여름용 자전거 반장갑 중에서 가격이 아주 저렴하고 품질이 괜찮은 그런 제품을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락브로스에서 나오는 반장갑입니다. 이거 지금 네이버에서 락브로스 반장갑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6,000원부터 제품이 검색됩니다. 제가 한 달 전에 구입할 때에도 6,000원 정도 수준이었기 때문에 하나 구입하는 건 택배비가 너무 아깝다는 생각이 들어서 검정색과 파란색 이렇게 두 종류를 구입했습니다. 검정색은 제가 여름에 약 한 달 정도 사용했던 제품이고, 파란색은 아직 한 번도 사용하지 않은, 그냥 제가 여분으로 보관하고 있던 장갑입니다. 그리고 제가 옆에 이렇게 여러 종류의 자전거 장갑들을 펼쳐놓은 이유는 제가 그래도 자전거를 취미 활동으로 하면서 꽤 여러 종류의 자전거 장갑을 착용해 보았다, 사용해 보았다, 그런 거를 인증하고 싶어서 여러 가지 장갑들을 좀 가지고 와 봤습니다. 그럼 이제 이 장갑을 소개하기 위해서 다른 장갑은 조금 옆으로 치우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장갑 6,000원대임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이렇게 전용 케이스에다가 또 이 장갑에 대한 어떤 정보들을 이렇게 써놓은 이런 두꺼운 종이도 같이 포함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형태로 포장되어서 옵니다. 그리고 이제 한 달 된 장갑이랑 지금 새 장갑을 잠깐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처음에는 손바닥 보호대가 굉장히 빵빵하게 들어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몇 번 이제 세탁하고 또 빨았을 때 약간 손바닥 보호대가 많이 이제 깔아앉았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데, 사실 처음에 구입했을 때 이렇게 빵빵한 상태는 오히려 핸들을 잡으면 좀 이렇게 좀 이질감도 느껴지고 좀 불편합니다. 오히려 몇 번 사용하고 이렇게 빨고 했을 때에 적절히 이렇게 좀 꺼져 있는 상태가 오히려 핸들 잡을 때에 손도 좀 더 편안하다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 제품 가격이 6,000원이다 라는 것에서 모든 것이 다 용납되는 그런 제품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제로 착용을 해보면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서 만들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일단 손바닥을 보호하는 이 젤이 그럭저럭 괜찮은 성능을 보여준다는 것이고, 그리고 자전거 장갑의 기본이죠. 이쪽 엄지손가락 부분은 땀을 닦을 수 있는, 그리고 땀을 닦아도 빨리 마르는 그런 형태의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장갑 뺄 때에 이렇게 손가락 걸고 빼는 이런 고리도 달려 있고, 이게 전체적으로 이게 폴리 재질이라서 그런지 여름에 착용할 때에도 전혀 덥거나 땀 차거나 그런 느낌이 없었고, 그리고 어떤 자전거 장갑은 이렇게 손목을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 이런 찍찍이가 달려 있는 것도 있는데, 제가 찍찍이 없는 것도 실제로 써보니까 사용하는데 크게 부담은 없습니다. 불편한 거 없고, 오히려 찍찍이가 있는 것이 더 걸그적거릴 수도 있고, 왜냐하면 이 찍찍이는 계속 사용하다 보면은 언젠가는 이제 좀 성능이 많이 떨어져서 나중에 너덜거리는 그런 여지들도 있거든요. 반장갑 단순하게 생긴 거라서 특별히 더 보여드릴 건 없고, 저는 이게 사이즈가 어떻게 될지 몰라서 파란색은 이제 라지를 구입했고, 이거 검은색은 이건 엑스라지 사이즈를 구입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엑스라지 끼는 것도 그렇게 모르겠고, 라지 끼는 것도 물론 이게 라지라는 걸 보고 나니까 약간 이렇게 작다는 느낌은 드는데, 사실 똑같은 손으로 지금 엑스라지 끼나 라지 끼나 별 차이를 못 느끼겠습니다. 약간 작을 것 같긴 한데, 자세한 건 판매자 사이트의 치수표를 보고 확인해 보시고, 6,000원으로 구입할 수 있는 반장갑 중에서는 아마 최고의 제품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예전에는 저는 이 반장갑 형태를 굉장히 싫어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상태로 자전거를 이렇게 타게 되면은 여름에 열심히 타면 여기 손가락 끝 부분만 이렇게 새까맣게 타는 그런 현상이 일어나기 때문에 전 일부러 계속 긴 장갑만 사용하고 있었는데, 요즘 워낙 자전거 타면서 스마트폰도 많이 이렇게 사진도 찍고, 스마트폰 사용할 일이 많잖아요. 그래서 여름에 이걸 긴 장갑을 끼고 있으면 스마트폰을 사용할 때마다 이걸 장갑을 벗고 또 사진도 찍고 이렇게 문자도 보내고 하는 것이 너무 번거롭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여름에 제가 처음으로 반장갑을 한번 껴봤는데, 물론 제가 올여름에는 열심히 자전거를 탄 것이 아니기 때문에 별로 이렇게 손가락 끝부분만 걸리는 건 없었지만, 스마트폰을 자전거를 타면서 스마트폰을 많이 만지는 사람들이라면 반장갑이 훨씬 더 편리하고 장점이 많은 것 같습니다. 자전거 반장갑을 구입해야겠다 마음먹으신 분들이라면 락브로스의 반장갑 한번 검색해 보시고 그리고 한 개 주문하기엔 진짜 택배비가 아까울 정도로 저렴한 제품이니까 이렇게 여분으로 두 개 구입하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자신의 상황에 맞는 반장갑 구입하셔서 즐거운 자전거 생활 하세요.
자전거를 가르쳐야 하는 부모님들께 이 채널을 공유해 주십시오. 설명은 제가 하겠습니다.